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12월 4일, 12월 첫 번째 금요일 아침입니다. 2020년도 4월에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시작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25강까지 왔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성인문해 교과서 국어 1학년 과정 1에서 5, 1단원에서 5단원의 학습 목표와 단원별 소개글을 읽으면서 복습하는 시간으로 갖겠습니다. 1단원의 제목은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소단원으로는 첫 번째 새로운 길, 두 번째 자기 소개하기 글이 있었습니다. 이 단원을 소개하는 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우리는 늘 새로운 시작을 하며 새로운 희망을 품고 삽니다. 지금도 설레고 떨리는 기분으로 공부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 단원에서는 시와 자기소개하기를 통해 새로운 시작에 대한 의미를 나누어 봅니다. 시작과 관련된 시를 운율에 맞춰 읽어보면서 새로운 시작의 설렘을 표현하고 자기소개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인상 깊게 소개하여 봅시다. 1. 새로운 길. 새로운 길의 학습 목표는 시작에 관한 시를 운율에 맞춰 낭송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2. 자기소개하기에서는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을 인상적으로 소개할 수 있다라는 게 학습 목표였습니다. 2단원 만남. 2단원 만남에서는 1. 느낌과 생각 나누기, 2. 소나기, 3. 인연에서 수필과 소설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 단원은 우리는 살아가면서 만남을 통해 다른 사람과 경험을 나눌 수 있습니다. 사막에서 살아가는 유목민, 세계를 여행하는 여행자, 일생을 봉사활동에 바친 사람 등 우리가 직접 겪지 못한 많은 경험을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경험에는 한계가 있기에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우리의 경험을 넓혀갑니다.
이 단원에서는 만남과 관련한 신문기사, 소설, 수필 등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들과 그것을 공유하는지에 대하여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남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도 생각하여 봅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1. 느낌과 생각 나누기. 이 단원의 학습 목표는 하나의 주제에 대하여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자신의 생각을 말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2. 소나기. 황순원님의 소나기에서는 소설의 특징을 파악하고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할 수 있다. 이게 목표였습니다. 세 번째, 인연. 인연은 피천득님의 수필이었습니다. 이 수필의 학습 목표는 수필을 읽고 작가의 개성을 파악할 수 있다. 이랬습니다. 3단원, 살며 생각하며. 이 3단원에는 4개의 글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가 내가 살아보니까, 두 번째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림, 세 번째 일기, 네 번째 편지. 이렇게 4개의 글이었습니다. 이 글을 소개하는 내용은 우리 인생에는 희로애락이 녹아 있습니다. 기쁨과 슬픔이 공존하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고 사랑과 증오의 감정이 얽혀 있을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때 인간은 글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여 다른 사람들과 함께 생각을 나누곤 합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담은 일상적인 글에는 대표적으로 일기와 편지가 있습니다. 일기는 매일 겪은 것을 기록하고 자신의 생각을 적을 수 있으며, 편지는 다른 사람에게 나의 생각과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찰을 담은 수필과 풍성한 감성을 실은 시도 좋은 생활의 글입니다.
이 단원에서는 일상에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시, 수필, 일기, 편지를 읽으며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공부하여 보도록 합니다. 이랬습니다. 1. 내가 살아보니까 이 글에서는 학습 목표가 수필을 읽고 글쓴이의 경험에 비추어 자신의 삶을 성찰할 수 있다. 이랬습니다. 2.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림. 여기에서는 마음을 표현한 시를 감상하고 떠오르는 이미지를 말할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3. 일기. 일기의 학습 목표는 일기를 통하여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 네 번째, 편지. 편지는 일정한 형식에 맞춰 마음을 전하는 편지를 쓸 수 있다. 이것이 우리의 공부하는 목표였습니다. 네 번째, 4단원, 우리 글의 이해, 우리 글의 이해. 여기는 4개의 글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한글, 두 번째 한글의 자음과 모음, 세 번째 맞춤법의 이해, 네 번째 바른 문장 쓰기. 이 단원을 소개하는 글은 이렇습니다. 우리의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문자입니다. 만약 한글이 없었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한글의 소중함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한글은 일정한 규칙과 약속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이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어문 규정을 올바로 이해하고 활용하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1. 한글의 학습 목표는 우리 글 한글에 대해 알아보고 우리 글의 우수함에 대하여 생각하여 본다. 2. 한글의 자음과 모음, 자음과 모음의 원리를 이해하여 일상생활에서 한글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 3. 맞춤법의 이해. 맞춤법의 원리를 이해하고 어법에 맞는 올바른 문장을 쓸 수 있다.
4. 바른 문장 쓰기. 문장의 구성 단위인 음절, 낱말, 어절을 이해하여 문장을 바르게 쓸 수 있다 이랬습니다. 우리가 글을 잘 쓰고 싶은데요. 요 4단원 우리 글에 대한 이해, 한글, 한글의 자음과 모음, 맞춤법, 바른 문장 쓰기 이런 것들이 잘 되면 정말 좋겠죠. 여기 요 단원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우리 글의 기본인 자모음의 원리, 또 맞춤법의 원리, 또 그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5단원. 5단원은 소설이었습니다. 소설의 이해에서 첫 번째 소설 동의보감, 이 칼의 노래 두 글을 통해서 조선시대의 인물인 허준과 이순신에 대해서 공부하는 기회가 되었죠. 이 단원을 소개하는 글은 이렇습니다. 소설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를 바탕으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소설은 시대적 배경, 인물 간의 갈등, 시대적 배경, 인물 간의 갈등을 바탕으로 한 여러 사건들로 구성됩니다. 소설 속 사건의 상황을 파악하며 읽기 위해서는 먼저 인물의 특성과 인물 간의 갈등 양상, 인물 간의 갈등 양상을 살펴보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건이 발생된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작품 속에 드러나는 시대적 상황과 그 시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준 다양한 요소를 살펴야 합니다. 1. 소설 동의보감. 이은성 작가가 쓴 소설 동의보감. 이 소설의 학습 목표는 소설을 읽고 소설 속에 나타난 갈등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칼의 노래. 김훈 작가님이 이순신 장군의 그 전쟁에 있었던 이야기를 쓴 글인데요. 이 글의 학습 목표는 소설에 드러난 시대적 배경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1단원에서 5단원의 학습 목표와 그 단원을 소개하는 주요한 내용을 읽어보았습니다. 여러 번 들으시면 우리가 1단원에서 5단원까지 이런 것들을 공부했고 이런 게 목표였구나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다음에는 다시 6단원 매체 2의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